수학 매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수학 매점에서 문제 푸는 아저씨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전 시간에 계속해서 인수분해 문제들 여러 가지 유형들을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볼 유형들은 세 변수 A, B, C를 포함해서 아주 복잡한 형태의 그 식을 던져주고 인수분해를 요구하는 그런 문제들입니다. 이런 문제들을 다루는 가장 기본적인, 그러니까 변수가 많을 때 인수분해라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 있는데요. 그게 뭐냐면은 차수가 가장 낮은 놈을 선택해서 정리하라는 겁니다. 지금 주어진 문제를 보세요. 이거 C가 지금 삼 차식이고 C에 대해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. 근데 C는 삼 차식입니다. 그래서 아마 이걸 풀어내기는, 이대로 풀어내기는 좀 힘들 거예요. 그러니까 A나 B를 선택하겠습니다. 자, A는 최고차항 계수가 제곱이네요. 따라서 B도 또 제곱이네요. 따라서 A나 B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저는 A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. 자, A제곱으로 정리할게요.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? B제곱 빼기 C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고, 이제 A 일 차항들로 쭉 묶어내 보겠습니다. A로 묶어내면 C 삼 승이 보이네요. 그 다음에 음, 마이너스 비씨 제곱이 보이네요. 그 다음엔 없네요. 자, 그 다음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상수항으로 묶어버리겠습니다. 자, 남는 부분은 비씨 삼 승이 남았고요. 그 다음에 음, 어, B제곱 C제곱이 남았고요. 그 다음 어, 이거로 끝났네요. 자, 그러면 자, 그러면 어, A 여기 B 빼기 C가 보이고 여기도 B 빼기 C가 보이고 여기도 B 빼기 C가 보이네요. 즉, 자, 인수분해를 좀 해놓겠습니다. B 더하기 C, B 빼기 C. 다음에 A로 묶어놓고 C 제곱으로 묶으면 C 빼기 B, B, 아, B, C 제곱으로 묶읍시다. C 빼기 B 이렇게 나오겠네요. 자, 이 식이 전체가 다 B 빼기 C로 묶여진다는 걸 알 수 있죠. 묶, B 빼기 C로 묶어보겠습니다. A 제곱 B 더하기 C, 다음에 빼기 에이씨 제곱 빼, 빼기 비씨 제곱 이렇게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. 자, 그러고 나면은 인수분해가 보이나요? 정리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B 빼기 C, 그 다음에 B로 정리하면 A제곱 빼기 C제곱, 그 다음에 B가 없는 부분, 즉 A제곱 C 빼기 에이씨 제곱으로 묶어주게 되면은 B 빼기 C 그리고 A 빼기 C로 다 묶어주게 되면 A 빼기 C와 B, A 더하기 C 다음에 에이씨 이렇게 이렇게 표현이 되겠네요. 그러니까 예쁘게 정리하면 B 빼기 C, A 빼기 C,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이렇게 정리가 되면서 다음 인수가 아닌 것은 라고 했으니까 B 빼기 C가 인수고요. 다음에 C 빼기 A, A 빼기 아니, 같은 거니까 인수고요. 그 다음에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C 역시 인수고요. 따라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문제 한번 보시죠. 어, 야, 이건 문자가 네 개가 있고 식이 굉장히 복잡합니다. 이 식을 인수분해하세요 그랬죠? 그러면 차수가 가장 적은 문자로 정리할 겁니다. A는 이 차식이 보이고요. C도 이 차식이 보이고 D도 이 차식이 보이는데 B만 이 차, 일 차죠. 그러니까 B로 정리하는 게 유리할 겁니다. 자, B로 정리해 볼게요. B로 정리하면 A제곱 C, 그 다음에 B로 정리하면 어떻게 되나요? B가 있는 게 빼기 에이디가 있네요. 다음에 어, 이제는 다 이제 B가, B를 다 써먹었네요. 그러면 나머지 다 묶어버립시다. A, C제곱, 다음에 에이씨디, 다음에 빼기 씨디, 빼기 D제곱, 뭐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부분을 좀 더 간단히 만들게요. A로 마저 묶어낼게요. 그럼 에이비와 에이씨 빼기 D 이렇게 되는데 이게 지금 에이씨 빼기 D가 많이 보이긴 합니다. 얘하고 얘를 묶어볼까요? 그러면 C와 에이씨 빼기 D 이렇게 묶이고 다음 남은 거 얘와 얘를 또 묶어볼까요? 그럼 D로 묶어버릴게요. D로 묶어버리면 에이씨 빼기 D 해서 전체적으로 에이씨 빼기 D가 인수, 공통인수로 보이죠? 그럼 묶어버립시다. 에이씨 빼기 D와 에이비 더하기 C 더하기 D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. 마지막 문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역시 A, B, C 문자 세 개짜리의 식이 아주 다양한 다항식이죠. 역시 이걸 인수분해 하라고 얘기했네요. 그러면 차수 점검부터 해볼게요. A는 최고 이 차식인가요? 다음에 B도 최고 이 차식이네요. C도 이 차, 다 동차로 전부 이 차로 똑같네요. 이렇게 되면은 그냥 아무거나 마음에 드는 걸 골라서 정리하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A에 대해 정리하겠습니다. A 제곱만 딱 묶어버린다면 C 빼기 B, 그 다음엔 존재하지 않겠죠. 다음에 A 일 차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A 일 차식 보시면 마이너스 A로 묶어버릴까요? B제곱 마이너스 이비씨, 그러면 어, C제곱이 필요하겠죠. 아, 보이네요. 더하기 C제곱 이렇게 되네요. 자, 그 다음에 A가 전혀 없는 아이들이 상수항으로 남을 겁니다. 자, 비씨로 묶어버리면 B 빼기 C 뭐 이렇게 묶여지네요. 즉 전체적인 식이 C 빼기 B로 다 묶여진다는 걸 알 수 있죠. 자, 이 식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할게요. A제곱 C 빼기 B, 그 다음에 빼기 A 곱하기 B 빼기 C 제곱, 그 다음에 더하기 B, 비씨, B 빼기 C 이렇게 되니까 이거 차라리 B, C 빼기 B로 묶어버립시다. 자, C 빼기 B로 묶어버린다면 자, A제곱 다음에 더하기 A, B 빼기 C 더하 빼기 비씨 이와 같이 묶여지겠습니다. 따라서 이 부분을 인수분해 하시면 A 더하기 B, A 빼기 C가 될 테니까 결과적으로 답은 C 빼기 B 곱하기 A 더하기 B 곱하기 A 빼기 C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. 이 유형은 가장 중요한 유형이기도 해요. 이게 그 인수분해 그 가장 기본입니다. 저한테 인수분해하는 법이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그냥 주저없이 가장 낮은 차수로 정리해 보면 다 풀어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이기도 해요. 그러니까 이 지금 했던 이 방식은 사실상 완전히 인수분해의 가장 기본적인 테크닉이기도 합니다. 감사합니다.